생명을 위협하는 병을 이겨냈는데도 보험사는 왜 진단비 지급을 거절할까요? 당연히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던 진단비. 하지만 보험사는 검사가 부족했다는 이유를 들어 지급을 거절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에르고노빈 유발검사, 이 검사를 받지 않았다는 이유로 혈관 연축성 협심증 보상을 거부하는 사례가 빈번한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보험사가 제시하는 이런 근거가 왜 타당하지 않은지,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대응해야 정당한 진단비를 받을 수 있는지 실제 사례와 함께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혈관 연축성 협심증, 흔히 변이형 협심증이라고 불리는 이 질환은 일상적인 운동 여부와 상관없이 갑작스럽게 심장으로 가는 혈액이 공급이 차단되어 가슴이 쪼개질 듯하고 숨이 막히는 강한 흉통이 나타나는 매우 위험한 심혈관 질환입니다. 이 발작은 대개 휴식 중, 특히 새벽 시간대에 빈번하게 발생하는데 심근에 심각한 손상을 입히거나 심근경색으로 급격히 악화될 수 있어 의학적으로 철저한 관리와 장기적인 치료가 반드시 필요한데요. 문제는 이렇게 생명을 위협하는 중증 질병임에도 불구하고 실제 보험금 지급 과정에서 예기치 못한 벽에 부딪히는 사례가 많다는 점입니다. 대표적으로 에르고노빈 유발 검사를 받지 않았다는 이유로 진단비를 거절하는 경우가 대표적인데요. 에르고노빈 유발 검사는 변이형 협심증을 진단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혈관에 약물을 투여해 강제로 수축 반응을 일으킨 뒤 그 변화를 관찰하는 방식이죠. 보험사 측은 이 검사를 하지 않았다면 진단이 충분하지 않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이 주장은 현실과 다소 거리가 있는데요. 에르고노빈 검사는 부작용 위험이 크며 심한 경우 부정맥, 심근경색, 심장마비와 같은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실제 현장에서는 환자의 연령, 기저질환, 증상 진행 상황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매우 신중하게 검사 여부를 결정하거나 아예 시행하지 않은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특히 심혈관 질환, 고위험군이나 고령 환자의 경우 검사 도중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이 검사로 얻는 정보보다 크다고 판단해 다른 안전한 대체 검사를 우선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의사들 역시 공통적으로 말합니다. 이 검사는 필수 검사가 아니라 현재 상황에 따라 신중하게 선택해야 하는 검사라고요. 그렇다면 에르고노빈 검사를 하지 않으면 변이형 협심증을 진단할 수 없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 의료 현장에서는 에르고노빈 검사 없이도 다양한 검사 방법을 통해 변이형 협심증을 충분히 진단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심전도 검사에서 에스티 분절 변화가 관찰되거나 관상동맥 조영술에서 혈관이 실제로 수축하는 모습이 확인되는 경우, 니트로글리세린 투여 후 증상과 심전도의 변화가 호전되는 반응 검사 또는 이십사 시간 심전도 모니터링을 통해 야간이나 새벽 시간대에 발생하는 특징적인 변화가 포착되면 에르고노빈 검사 없이도 진단이 가능한데요.
특히 심혈관 전문의들은 이러한 비침습적 검사와 환자의 증상, 발작 시점, 위험 인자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하여 보다 안전하고 정확하게 변이형 협심증 여부를 판단합니다. 즉, 특정 검사 한 가지에 의존하기보다 다양한 근거를 바탕으로 한 다각적인 진단 접근이 가능한 것인데요. 문제는 보험사가 제삼 의료기관의 자문을 의뢰하는 과정에서 시작됩니다. 이때 환자의 진단 근거를 일부만 발췌하거나 담당 의사의 의학적 판단을 배제한 채 단순히 특정 검사를 하지 않았다는 이유만으로 보험금 지급을 거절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소비자가 스스로 대응하기가 매우 어려운데요. 의학적 지식뿐만 아니라 보험약관과 관련 법률 해석까지 동시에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자문 결과는 종종 보험사 입장에 유리하게 작성되므로 이에 맞서기 위해서는 초기부터 전문적인 분석과 전략이 필요한데요. 에르고노빈 검사를 받지 않았다고 해서 변이형 협심증 진단이 무효가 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의료 현장에서는 환자의 안전을 위해 이 검사를 의도적으로 시행하지 않은 경우가 많으며 다른 검사와 임상 소견만으로도 충분히 진단이 가능한데요. 하지만 문제는 보험금 청구 단계에서 발생합니다. 보험사는 특정 검사를 하지 않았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정확하게 내려진 변이형 협심증 진단을 부정하거나 진단의 신뢰성을 깎아내리면 지급을 거절하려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지어 제삼 의료기관 자문을 통해 보험사 입장에 유리한 해석을 받아 소비자가 불리한 상황에 놓이는 사례도 빈번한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혼자 대응하기에는 여러 가지 한계가 있습니다. 의학적 근거와 보험약관 해석, 그리고 실제 판례까지 종합해 체계적으로 반박 논리를 세워야 하기 때문입니다. 변이형 협심증은 진단 과정이 까다롭고 관련 약관 해석 또한 복잡해 전문 지식 없이는 대응이 쉽지 않은데요. 만약 변이형 협심증 진단을 받았음에도 보험금 지급이 거절되었거나 지급 여부가 불확실하다면 초기부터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또한 이미 분쟁이 진행 중이라면 하루빨리 대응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자료 확보와 반박 근거 마련이 어려워져 보험사 측 주장에 끌려갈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인데요. 혼자 고민하며 힘든 시간을 보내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이손사 보상티비는 여러분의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당연히 받아야 할 권리를 되찾을 때까지 함께 걸어가겠습니다.